자, ESL 12강전입니다. 자, 12강전 B조의 비정기님 대 네오님, 네오님 대 비정기님 게임입니다. 먼저 보이시는 진영은 9시에 파란색 비정기님 명나라고요. 약간 좀 특이하게 시장을 빨리 올렸습니다. 시장과 병구성이 빠르다. 시장이 빠르다. 이 말은 대장간을 빨리 올리겠다는 말 같은데 2대2라는 이 맵 특성상 조금 위험한 판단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반면에 네오님. 자, 훈련소가 굉장히 빨라요. 조선이 훈련소가 빠르기 때문에 정찰을 먼저 할 겁니다. 그래서 약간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하겠죠. 아, 송응창에 눌렸네요. 오, 그렇습니다. 그러면 굳이 시장을 올릴 필요가 없지 않을까. 왜냐하면 시장에 작업을 하기 전에는 본영에 자원을 넣는 것과 시장에 넣는 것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합니다. 일단 송응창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자, 명나라 창병 출발했습니다. 조선 창병도 출발을 했고요. 자, 조선 창병이 조금 더 빨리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요거 보는 대로 뭔가 이상함을 감지하겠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서로 마주칩니다. 자, 두 번째 창병도 달려나갑니다. 아, 송응창. 오호호, 과연 먹힐지. 자, 1분 40초입니다. 아주 승부수를 꺼내 들었어요. 자, 일단은 명나라가 먼저 들어왔네요. 자, 그리고 조선 창병. 자, 조선 창병도 자, 송응창을 봤죠. 자, 송응창을 봤기 때문에 방앗간을 올릴 때가 아닌데 아마 못 본 것 같아요. 아, 이제 봤네요. 이제 봤습니다. 자, 훈련소 하나 더. 자, 살려야죠. 요거 얻어맞는 거 이렇게 뒤로 빼줘야 됩니다. 하나가 아쉬워요. 자, 송응창이 갑니다. 자, 송응창이 생각보다 세거든요. 네, 옛날 그 송응창보다 오리지널에 비해서 체력도 더 늘었고 공격력도 조금 늘었습니다. 자, 역시 비정기님의 트레이드 마크. 빠른 송응창. 자, 일단 명나라 창병 한 개 잡혔고 요거 빼야죠. 그쵸? 아, 기가 막힌 컨트롤. 자, 요런 마이크로 컨트롤 좋아요. 자, 요런 거 그냥 송응창한테 하나 정도는 붙여놔도 괜찮거든요. 그러면 생각보다 체력 금방 뺍니다. 이렇게 도망다니다가는 다 얻어맞으니까. 자, 어쨌든 쌈 싸먹으려고 하죠.
자, 명나라 창병도 잡아줘야 돼요. 자, 일단은 지금 송응창이 탱킹을 다 하면서 조선이 창병을 좀 많이 잃었어요. 그래서 창병 한 기 정도는 송응창 찍어놓고 나머지는 요 체력 빠진 창병을 없애버렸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오히려 요 뒤쪽으로 빼면서 송응창한테 엄청 두드려 맞았어요. 그리고 싸울 때는 이 송응창이 탱킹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돼서는 손해를 많이 봤죠. 자, 요거 빼야죠. 그렇지. 요거 44짜리 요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큽니다. 야, 명나라도 이거 무리하게 깰 필요 없이, 그죠? 이거 빼야지. 이 붙으면은 싸워줘야 됩니다. 그냥 싸우면은 나오는 족족 명나라가 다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 빼야죠. 그죠? 빼야지. 오히려 조선 창병이. 자, 요런 거 건물 그만 때리고 적당히 때리면, 그렇죠. 이렇게 창병 하나씩 빼가지고 요 안쪽에서 농부 찔러주는 거, 요러면은 정신없고 좋습니다. 자, 이러는 동안, 자, 농부도 하나 잡아주고요. 자, 그렇죠. 요거 살짝 빼줘야지 또. 그렇죠, 그렇죠. 자, 이 반응 속도 안 좋은 조선의 반격에서 이 정도 컨트롤하면은 아주 잘하는 겁니다. 자, 얘도 지금 병력을 때려야죠. 그렇죠. 송응창도 병력을 때려야지. 그렇지. 아니, 분명히 지연 1분 이상 지연인데 내가 말하는 대로만 하시네. <laughs> 자, 이제는 궁병을 뽑았지만 궁병보다는 오히려 창병이 나을 수 있습니다. 네, 궁병 반대예요. 이번에 체력이 좀 늘긴 했어도 반대입니다. 자, 송응창이 벌써 레벨이 3입니다. 사실 이거는 막는다고 해도 아파요. 왜냐면 송응창 레벨이 3이기 때문에 이 정도 피해를 감수할 정도는 아니다. 자, 이 깐추롤로 아주 그냥 조선이 거덜이 났습니다. 자, 허준등용. 자, 부랴부랴 만영웅을 뽑고 계시지만 막을 수 있을까요? 자, GG가 나왔고요. 역대 최단 경기 5분 20초. <laughs> 자, 명나라의 이 회심의 한수가 성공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있었다면 굳이 요거 이게 지금 800.